영화, 건축, 정신분석학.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경찰 cop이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상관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cop이 되고 싶네요. 육십이 번째 카프 채널 컨텐츠는 노먼 포스터의 삼십 세인트 매리 액스와 밀레니엄 브릿지입니다. 이십 세기 노먼 포스터를 대표하는 건축이 에이치에스비씨 본사라면 이십일 세기를 대표하는 노먼 포스터의 작품이 바로 삼십 세인트 매리 액스입니다. 그리고 덤으로 테임즈강에 놓여져 있는 밀레니엄 브릿지도 함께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가 박사 논문을 쓸 때 이 건물의 이름은 스위스 르 빌딩이었습니다. 처음에 글로벌 재보험 회사였던 스위스 르가 처음 입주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건물은 Gherkin이라는 애칭으로도 많이 불린다고 합니다. 작은 오이라는 뜻이라는데 제 눈에는 오이보다 꼭지 딴 파인애플처럼 보이는데요. 네? 밀레니엄 브릿지는 테임즈강의 명물 다리 중에 하나입니다. 이름 그대로 밀레니엄의 시대인 이천 년 유월 십일에 개통되었다는데요. 처음 다리를 오픈하고 다리가 흔들거려서 이 년 동안 다리가 폐쇄되었다고 합니다. 에헤, 이제 본론으로 넘어갑니다. 삼십 세인트 매리 액스는 이미 리차드 로저스의 로이드 빌딩을 소개할 때 그 근처에 있다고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를 City of London이라 부르는 것도 말씀드렸죠. 이십일 세기 현대 런던을 대표하는 건물들이 이 주위에 즐비합니다. 원래는 여기에 더 높은 빌딩을 지을 예정이었는데 세인트폴 대성당의 돔 전망을 방해한다고 해서 높이가 좀 낮아졌다고 합니다. 삼십 세인트 매리 액스는 이십일 세기 현대 모더니즘 건축이 지향해야 하는 건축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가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삼십 세인트 매리 액스는 이중 외피, 즉 double skins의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유리가 겉에 하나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삼십 세인트 매리 액스는 유리가 이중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이중 유리 사이에 공기가 효과적으로 건물의 내부와 외부를 단열하는 것입니다. 그 덕분에 동일 면적의 타워의 소비 전력의 절반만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건물의 구조적인 개념도 놀랐습니다. 일종의 외골격 구조라고 할까요? 외부에 삼각형화된 외부 구조 덕분에 빌딩 내부에는 중앙 코어를 제외하고는 특별하게 내부 기둥 없이 open space의 내부 공간을 구성할 수 있었답니다. 내부를 들어갈 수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결국 이렇게 렌즈로 당겨서 볼 수밖에 없네요. 제길. 저기 보이시나요? 서티 세인트 메리 엑스의 내부는 저렇게 각 층들이 약간씩 회전하면서 적층되어져 있습니다. 건물의 외골격에 해당하는 삼각형 구조는 바닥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건축가로서 노먼 포스터의 놀라운 점은 처음 하이테크 건축가로서 건물의 구조를 노출시키는 기계미학을 추구하다가 그의 디자인과 건축적 기술이 발전하면서 더 단순해지면서 더 자연적인 형태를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서티 세인트 마리 엑스의 삼각형 구조를 대지에 접합한 것을 보세요. 얼마나 디자인적으로 단순하면서도 구조적인 역할을 충실하게 하고 있는지를요. 내부로 들어갈 수는 없지만 일 층 현관 부분은 둘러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확실히 보이시죠? 각 층들이 약간씩 회전하면서 여러 층들이 적층되고 있다는 것을요. 음, 정말로 내부를 들어가 보면 좋았을 텐데요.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구글링이 있죠? 그리고 서티 세인트 마리 엑스의 내부가 나오는 영화들도 꽤나 있고요. 그럼 구글링으로 찾은 서티 세인트 마리 액스 내부를 보겠습니다. 서티 세인트 마리 엑스의 맨 꼭대기는 은근히 독일 국가의회 의사당 돔의 꼭대기랑 비슷하죠? 저 위의 원형창이 뚫려 있는지 아니면 유리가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구글링으로 서티 세인트 마리 액스 내부를 찾다 보니 맨 상부층에 카페 혹은 식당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 줄 알았다면 아무리 비싼 식당이라도 여기서 꼭 식사를 했을 텐데요. 다음번에 가죠 뭐. 여기서 보는 전망도 너무 훌륭하네요. 여기 유리창이 이중 외피라서 외부의 태양빛을 적절하게 차단한다고 하는데요. 그거야 들어가 봐야지 알겠죠? 서티 세인트 마리 액스 내부 오피스는 대부분 open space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부가 좀 아찔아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에이치에스비씨 본사의 오피스 공간도 가운데가 open void 되어서 아찔하던데요. 외부의 적층된 층들을 이동하는 계단도 정말 아찔하면서도 멋지네요. 여기 오피스에서 정말 일해보고 싶습니다.
구글링으로 여기 최상부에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다음번 런던을 답사하러 갔을 때는 여기서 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때까지는 이렇게 영화로만 간접 체험하고 있죠 뭐. 밀레니엄 브릿지는 사람만 걸어 넘어가는 인도교입니다. 위치는 테임즈강의 중심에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런던의 상징 중에 하나인 세인트폴 성당과 테이트 모던 갤러리를 연계하고 있습니다. 저기 세인트폴 대성당 보이시죠? 천구백구십이 년, 이천십사 년 모두 세인트폴 대성당을 답사가지 않았는데 다음번에 한번 가볼까 합니다. 여기는 밀레니엄 브릿지의 테임즈강 북측입니다. 생각보다 다리 폭은 좁습니다. 처음 밀레니엄 브릿지를 개통했을 때 엄청 흔들렸던 것은 공명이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먼 포스터의 디자인을 해치지 않은 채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엄청 고생했다고 합니다. 하도 다리가 흔들려서 이 다리를 넘어가는 인원수 제한까지도 고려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약간 흔들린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음, 그런데 멀리서 보는 것보다는 다리를 건널 때는 이 다리의 디자인이 그렇게 특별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다리를 건너가면 남측에 바로 헤르조그 앤드 무롱이 디자인한 테이트 모던 갤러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밀레니엄 브릿지의 사진 포인트는 여기인데 이 여자분이 자리를 <laughs> 비키지 않으시더군요. 그래서 같이 사진에 담았습니다. 지금 보니 조금 더 여자분이 비키실 때까지 기다릴 걸 그랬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은 잘 나왔죠? 헤헤. 이 사진을 어디서 찍었냐 하면요, 바로 테이트 모던 갤러리의 발코니입니다. 밀레니엄 브릿지를 건너시면 반드시 테이트 모던 갤러리를 올라가셔서 다시 한번 다리를 보세요. 멋진 다리입니다. 헤르조그 앤드 무릉의 테이트 모던 갤러리도 소개해야 하는데요. 음, 내년 여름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다시 영국 답사를 갈 계획이 있으니 헤르조그 앤드 무릉이 확장한 테이트 모던 갤러리와 함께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노먼 포스터 콘텐츠도 가지고 있는 것은 다 털었습니다. 다음 콘텐츠로 다른 레이트 모더니즘 건축가들의 작품들 좀 남아있는 것들 다 털어보겠습니다. 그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카프 채널의 아페이였습니다.